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좋았어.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자, 가자, 가자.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나 진짜 랠리 돌아버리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이동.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어와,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와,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네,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에스씨비 준비
말씀하시죠,
부족합니다.
완료.
목표 설정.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목표 설정.
어와,
Supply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탕뼈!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작업 끝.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부족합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어와, 바탕뼈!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어와, 바탕뼈!
갑니다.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탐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끝났습니다. 이동.
뭐랄까요? 예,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통신 개시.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출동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아,
갑니다.
있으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업 끝. 작업 끝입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아,
계획
미네랄이
반갑습니다,
있으십니까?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사령관님.
호우, 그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정도쯤이야. 어와, 바탕뼈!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탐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업 끝. 대장님.
어와, 바탕뼈!
갑니다.
뭐랄까요? 어와,
화면
아군이 공격받고
바탕뼈!
잡혔습니다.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예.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있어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어와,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뼈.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목표 위치는
본부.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목표 설정.
사령관님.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준비
본부.
있으십니까?
끝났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어와, 바탕뼈.
완료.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네, 갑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갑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계획
목표
수신
있으십니까?
설정.
중입니다. 본부.
어와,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문제 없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아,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탐사 준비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출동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꺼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화면
목표
계획
잡혔습니다.
위치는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출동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갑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갑니다. 목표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위치는 목표
아,
아군이 공격받고
설정.
반갑습니다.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주십시오.
덤벼!
목표 확인 완료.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갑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 확인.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이동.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갑니다.
이동.
사령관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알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뭐랄까요?
수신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목표 설정.
훌륭하군요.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골리앗 가동.
훌륭하군요.
마누라 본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어와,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어와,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출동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호우, 그
목표
명령을
정도쯤이야.
위치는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어우야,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확인.
목표 설정.
뭐랄까요?